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 정말 반갑습니다. 아유, 정말 오랜만에 라방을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요즘 그 혹시 판다 푸바오 아시죠? 에버랜드 귀염둥이 푸바오. 어, 제가 그 관련된 영상을 만들었는데 뭐 쇼츠든 아니든 풀 버전이든 굉장히 인기가 많아가지고 제가 오늘 특별히 그 판다에 대해서 한번 판다, 그것도 푸바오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그 판다에 관련된 그 푸바오에 관련된 그 비밀들을 오늘 확실하게 풀어드릴게요. 그 벌써부터 많은 분들 오셔서 어, 제가 힘이 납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나는 판다에 대해서 알, 오늘 다 알게 되었다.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 이거 소요 시간은요, 한 삼십 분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세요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그 중국어 한마디만 배워본다면요, 원래는 여러분들 그 판다가 곰과요, 곰과. 곰이 중국어로 뭡니까? 바로 熊 되겠죠. 여기 보이시죠? 熊. 그 다음에 그 이것은 猫는 바로 그 고양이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熊猫 하게 되면 이것은 바로 판다를 말합니다. 그래서 판다는 한마디로 말해서 곰은 곰인데 무슨 곰이냐면 고양이처럼 생긴 곰을 말하죠. 그럼 여러분들 보통요, 이건 제가 원래 필기하려고 했는데 그냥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린다면 이 熊이라는 것은 한 곰이니까 보통 붉은 그 흑곰, 흑색 곰은요 黑熊, 그 다음에 이제 붉은 아니 그 흰 곰은 白熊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원래 이것도 판다도요 猫熊 하면 되겠는데 왜 熊猫라고 하는지 아세요? 중국인들이 원래가 어, 오른쪽부터 읽는 습관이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 원래는 猫熊 했는데 猫熊인데 이것을 그 오른쪽부터 읽는 습관에 따라서 결국은 순서가 뒤바뀌어가지고 熊猫, 熊猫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예전에 이천십 몇 년도에 그 쿵푸 팬더 기억나시죠? 그 귀여운 그 쿵푸 팬더 그 만화에 그 나오는 그 곰이요. 그 쿵푸 팬더를 중국어로 功夫熊猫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아이고 귀엽죠 여러분들. 우리 푸바오거든요. 푸바오가 생후 몇 개월 안 됐을 텐데 상당히 귀여울 때입니다. 그럼 계속 진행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리고요, 어, 푸바오의 부모가 누군지 아시죠? 푸바오의 부모가 여기 보게 되면 아이바오고 러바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이바오가 바로 암컷이고 러바오가 이게 수컷인데, 사실 이 아이바오고 러바오가 이게 명칭이 어떻게 지어진 거냐면, 여러분들 에버랜드가 중국어로 뭔지 아세요? 에버랜드가 바로 爱宝乐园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명칭에 따라 가지고 뭐냐면 수컷은 아이바오, 그 다음에 아니 암컷은 아이바오, 그 다음에 수컷은 러바오가 된 것입니다. 아이바오라는 것은 사랑을 주는 보물이고 러바오는 기쁨을 주는 보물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사이에서 태어난 게 바로 누구냐면 여기 푸바오가 되겠죠. 이거는 복을 주는 보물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여러분들 사월, 지난 사월 십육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바로 우리 귀염둥이 푸바오가 생후 천일 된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 훌륭하신 그 강철 사육사님께서 아주 멋진 케이크를 준비하셨죠. 이제 이 케이크 보면 대부분 다 이제는 야채, 과일 같은 거거든요. 이 푸바오가 상당히 좋아했었습니다. 아주 귀엽죠. 그리고 여러분들 사실 제가 또 한번 그 요즘 그 판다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가지고 이것저것 제가 많이 찾아봤거든요. 근데 과, 여러분들 과거에도 판다는 굉장히 어, 여러분들 여기서 보신다면 판다가 어쩌다가 국보급 동물이 되었을까 라는 부분이 나오죠. 어쩌다가 국보급 동물이 되었을까. 사실 여러분들 판다는요, 전 세계에서 중국에서만 서식하는 동물입니다. 중국에서만. 그럼 고대에도 어, 판다는 개체수가 지금보다 많았지만은 그다지 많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뭐냐면 어, 여기서 제가 한번 그 본 방송에서 어떤 부분이 나왔냐면 사람들의 활동 범위가 넓어짐에 따라서 그 판다의 개체수가 감소했다는 부분을 제가 들은 적이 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느낄 수 있는 게 뭐죠? 사람들의 활동 범위가 넓어짐에 따라 개체수가 감소한 것은, 이것은 여러분 첫 번째로는 밀렵꾼들의 이익을 위해서 어, 몰래 밀렵한 분이 많이 있었죠. 그리고 거기다가 또 이제 뭐냐면 어, 사람들의 당시의 동물 보호의식이 지금만큼 강하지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혹시 그 한나라의 고조 유방이 아시죠? 그 유방의 네 번째 부인이 바로 박태후인데, 그 박태후의 그 박태후의 유골에서 아니 아니 박태후의 무덤에서 판다의 유골이 어, 발견되었대요. 한마디로 말해서 박, 그 기록에 따른다면요, 박태후는 살아생전에 어, 판다를 상당히 좋아했었대요. 그만큼 뭐냐면 판다는 과거에 왕실에서까지 인정을 받은 만큼 아주 그 귀한 동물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당시에는 그 동물 보호시 약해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그 박태후가 사망했을 때 판다도 순장했었어요. 그러니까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은 어, 과거에는 그 판, 그 동물에 대한 그 보호식이 약했었죠. 그리고 여러분들 그, 그리고 한 팔십 년대 이전까지만 해도 중국은 이제 그 판다가 중국에만 국보급 동물이다 보니까 꼭 필요한 나라, 반드시 관계 개선이 필요하거나 혹은 지금 반드시 어, 친한 국가들, 친한 관계가 좀 좋은 국가들에게만 어떤 판다를 증정했었대요. 완전 돌려받지 않고 증정했었대요. 그러다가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부터 이제 판다의 개체수가 막 줄어들니까 그때부터 결국 어떻게 했냐면 대여 형식, 짧게는 오 년에서 길게는 이십 년까지 대여 형식으로, 어, 선물한 것 같아요. 한마디로 말해서 여러분들 푸바오 같은 경우는 딱 대여 기간이 오 년이래요. 그래서 내년, 아쉽지만 내년 칠월 달에 푸바오는 다시 이제 중국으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아이바오, 러바오는 십오 년이나 뒀어요. 이천십 년도에 왔으니까 좀 더 있어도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판다는 굉장히 중국에서 중시하는 동물이다 보니까 만약에 판다가 다치거나 혹은 어, 죽었을 경우에는 이제 국가 간의 외교적 마찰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럼 계속 볼까요? 여러분들 이게 누, 누구냐면 이천삼 년도에 미국으로 대여, 대여된 어, 판다입니다. 여기 있는 것은 뭐냐면 수컷 러러고 여기 있는 것은 암컷 야야예요. 여러분들 한 가지 말씀드리겠지만은 어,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뉴스에 혹시 보신 분 계시겠지만 이 수컷 야야가 금년도 이월 달에 사망했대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난리가 나버렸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중국에서도 이제 전문가들을 보내서 이제 부검에 동참했었대요. 근데 그 처음에는 중국인이 화났지만은 결국 미국에서 의도적으로 살해 그 죽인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마 크게 문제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이시죠? 옆에 보인 야야는 뭐 죽지는 않고 살아있긴 한데 굉장히 말랐습니다. 그래서 혹시 지금 중국인들이 의심하고 있어요. 혹시 이 야야에 대해서는 어, 미국 사육사가 학대한 것이 아닐까? 이제 그런 의혹을 품고 있습니다. 많이 야유였죠. 처음보다 많이 야유였대요. 그리고 이제 야야는요, 이제 조만간 이제 돌아갈 겁니다. 고국으로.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거 이천십육 년도에 아이바오 러바오가 결국은 이제 한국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둘은 굉장히 건강하죠. 그 사이에서 태어난 것이 누구냐면 푸바오죠. 푸바오는 이천이십 년도에 태어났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얼마나 귀여워요. 푸바오가 지금도 어 이제 강철원 사육사 떨어지기 싫으니까 막 다리 잡고 있어요. 원래 여러분들 영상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뭐 어차피 제가 이번에 찍어놓은 거 있고 풀 버전 있거든요. 거기 나왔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는 영상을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얼마나 푸바오가 사육사가 떨어지기 싫은지 막 다리를 잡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 푸바오 동물들도 사람이 나한테 잘해준다 했으면 다 아는 것 같아요. 예, 보실까요? 예, 볼까요? 지금 강철원 사육사하고 지금 팔짱 끼고 있죠. 그 강철원 사육사는 지금도 어, 이렇게 푸바오에게 핸드폰도 보여주고 있어요. 팔짱 데이트. 그냥 그 보통 이 강철원 사육사를 그냥 강할아버지라고 그래요, 보통요. 푸바오가 계속 손, 손녀거든요. 지금도 팔짱 데이트하고 있죠. 참 둘이 되게 좋아 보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 큰 곰은요, 바로 그 엄마 아이바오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은 새끼 그 푸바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여기, 여기 뭐라고 써있죠? 푸바오 때 강철원 사육사가 중국어를 상당히 잘하더라고요. 전 처음에 그분이 중국에서 오래 사신 줄 알았어요. 그때는 알고 봤더니 원래 중국어 잘 못했었는데 푸바오 때문에 일부러 중국어를 배웠대요. 일부러. 왜냐면요, 여러분들 보통 푸바오가 어, 아, 잠깐만요. 여러분들 보통 이제 판다가요, 사회성이 강한 동물이래요. 비록 그거 인간의 언어를 구사 못하지만은 사람들이 하는 말을 다 알아들을 수 있대요. 푸바오가 다 알아들을 수 있대요. 사람들이 하는 말들. 그 지금은 당연히 한국에 있으니까 한국말 쓰겠죠. 근데 어, 어차피 이제 중국 가기 때문에 그때 중국 가서 중국 사육사는 한국, 한국어 못할 거니까 적응 잘해라. 그래가지고 푸바오를 중국어 가르쳐주기 위해서 일부러 배웠다는 거예요, 중국어. 대단한 분 아닙니까? 대부분 사육사 같았으면 내 손에 떠났으면 안녕, 잘가, 그동안 뭐 고마웠다 하고 말 건데, 이 강철 사육사님께서는 기어이 지극정성으로 정말 푸바오를 위해서 중국까지 배웠습니다. 대단한 분이죠. 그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강철원 사육사가께서 이제 중국어 배운 것도, 푸바오가 중국 가서 중국어, 그 중국에 잘 적응하기 위해서 중국어 배운 것도 있지만은, 나도 깜짝 놀랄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아까 미국에 있는 야야하고 다르죠? 푸바오 굉장히 건강해 보이죠? 그 이유가 뭐냐면 그 강철원 사육사님께서 상당히 지극정성으로 돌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지금 잠깐 주목해 볼까요? 경남 하동에서 그날 벤 대나무를 가지고 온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그 대나무가 거의 뭐냐, 그 시들시들한 대나무가 아니고 싱싱한 대나무를 가지고 와서 푸바오에게 먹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것도 돈이 많이 든다고 했었어요. 그만큼 이제 보-, 그만큼 보니까요. 어, <laughs> 그만큼 보니까 이제 이렇게 지극정성으로 돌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도 뭐 제가 한번 그 쇼츠라든가 아니면 또 풀 버전에 보면 댓글들이 많이, 이거 영상을 되게 좋아하는지 댓글들이 많이 달려있거든요. 근데 그 댓글들 중에서 제가 무엇을 봤냐면 이, 이런 내용을 봤습니다. 푸바오가 이제 중국으로 돌아가게 되면 아마 우울증에 걸릴지도 모른다. 그리고 여러분들 또 하나 뭐냐면 중국인들 중에서도 푸바오가 강철원 사육사가 너무 훌륭하니까 푸바오 굳이 돌아오지 않아도 된다. 이제 그런 글들도 막 적혀 있었거든요. 그만큼 지금 강철원 사육사에 대해서 지금 중국에서도 호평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어떤 중국인들은 강철원 사육사님 부탁이지만 중국 와서 계속 돌봐주세요. 그런 댓글도 있었고. 그래서 저는 제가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강철원 사육사님께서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마 푸바오가 처음에 가게 되면 적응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우울증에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강철원 사육사님께서 지금 중국어를 배웠잖아요. 이 중국어를 배웠다는 것은 제가 봤을 때 뭔가 좀 암시가 있는 것 같아요. 무슨 암시냐면 만약에 푸바오가 적응 못했다. 어쩌면 사육사님께서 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중국. 난 왠지 그 중국어에 배우셨던 거 보게 되면 어쩌면 가실 거 아닐까. 저는 그 생각도 어, 지금 들고 있습니다. 어쨌든 참 강철원 사육사님은 훌륭한 분이시죠. 제가 얼마 전에 이분 꿈을 꿨어요. 이분께서 제가 푸바오 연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분이 꿈에 나타났었어요. 정말 그 꿈꾸고 나니까 굉장히 기분 좋았었죠.
그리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했지만 굉장히 호평 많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어, 여기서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우리나라가 판다를 가장 잘 관리하는 국가로 뽑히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강철 사육사님께서 지극정성. 아, 솔직히 저는 그렇게, 그, 그렇게 훌륭하신 분이 많지 않다 생각하는데 그분 정말 존경합니다. 진짜. 사육사님 정말 존경하고 인상도 참 좋으시죠? 정말 존경한 분입니다. 사실 저도 오늘 수업했을 때 학생들 앞에서 얘기했는데 어, 특히 중국 애들이 강철 사육사에 대해 중국 학생들이 있거든요. 제 학생 중에서. 근데 중국 학생들이 그 강철 사육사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인상을 가지고 있어요. 그만큼 이제 중국인들도 판다에 대해서 좋아하고 있고 국보급 동물이어서 그런지 상당히 좋아하고 있고 그 판다에 대해서 잘해준 강철 사육사에 대해서 보통 혹평이 많은 게 아니더라고요. 그걸 제가 이번에 확실하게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사실 그 푸바오 그 판다가 세계적으로 천팔백 마리밖에 남지 않았대요. 거의 멸종 위기에 있는 동물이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는 그 판다가 개체수가 많았을 때는 그 많은 그 개-, 아니, 판다들을 다 이제 그 교류 국가들에게 다 증정하고 했지만은 여기 지금 아시다시피 지금 천팔백 마리밖에 안 남았고 거의 멸종 위기에 있으니까 결국 어떻게 했냐? 지금 대여 형식으로밖에 할 수밖에 없어요. 대여 형식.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지금도 저 댓글도 많이 봤는데 어 이제 동물을 가지고 장난치냐 이제 그렇게 지금 이렇게 비난하는 사람들도 한둘이 아니고 실제로 지금 뭐 지금 미국이나 어떤 국가에서도 너무 중국이 지금 동물로 가, 동물을 너무 정치적으로 활용하고 있다면서 그 많은 비난들도 빗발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어떤 말이, 어, 어, 예, 그렇게 지금 되고 있는 거고, 심지어는 이제 동물 가지고 장난 안 쳤으면 좋겠다 그런 법을 만들자는 말도 어, 지금 있어요. 아, 지금 댓글도 보니까 아, 예. 아, 제가 닮았다고요, 판다고. <laughs> 예, 제가 별명이 곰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저한테 지금 곰이라고 한 분들 사람도 있거든요. 어, 제가 곰처럼 생겼다고 했는데 글쎄요, 판다는 너무 기분 나쁠, 판다 기분 나쁠 것 같은데요. <laughs> 전 흉악한 곰이라면 모를까. 판다하고 좀 거리가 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볼까요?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보게 되면 어, 여러분들 판다의 그 판다가 보통 여러분들 곰들 보게 되면요, 생선들 잘 잡잖아요. 손으로 팍 잡잖아요. 생선 잡아서 먹는 것도 봤고 또 혹은 육식을 많이 하는데 판다도 엄연히 곰과잖아요. 곰과인데 여러분들 판다가 단 한 번이라도 고기를 먹은 본 적, 본 적 있어요? 참 같은 곰인데 판다는 고기를 먹은 적이 없어요. 항상 판다가 먹는 게 뭡니까? 대나무죠. 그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제가 이것도 제가 한번 연구를 해봤는데 사실 제가 생물학적 지식 없어가지고 제가 한번 연구를 해봤고 뒤져봤거든요. 근데 어떤 내용이냐면 이런 게 있었어요.
여러분들 인체에 있거나 혹은 또 이제는 그 인체 아니면 동물 그 체내에 아, 아미노산 수용체가 있대요. 아미노산 수용체. 이 아미노산 수용체가 여러분들 오늘 고기 드시고 싶죠? 좀 배고프시죠? 이제 보통 고기가 먹고 싶다. 아, 나 지금 고기 먹고 싶어. 아, 정말 뭐 삼겹살 땡긴다. 한우가 땡긴다 한 것은 뭐냐면, 아, 우리 인체에서 아미노산 수용체가 작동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육식동물도 있죠. 이제 사자든가 호랑이, 그 육식동물들 혹은 곰들도 이런 아미노산 수용체가 막 작동을 한대요. 그러니까 계속 먹고 싶겠죠. 근데 판다는 다른 동물들과 다르게 이 아미노산 수용체가 작동이 멈춰버렸대요. 이게 멈춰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이제 고기가 땡기지 않는 거고, 설령 고기 옆에 있다 해도 아, 맛있는 거, 맛있다는 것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판다가 이렇게 아미노산 수용체가 작동이 완전히 멈추고 나서부터 이제 고기 먹지 않고 이제 대나무만 먹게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채식동물로 먹게 된 거죠. 제가 이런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제가 오늘 새로운 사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 어떻습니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여러분들 사실 제가 영상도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 오늘 제가 지식 위주로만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앞으로도 이제 중국의 시사적인 내용들도 여러분 종종 이렇게 라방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필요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원한다면요, 어, 어학들도 제가 가끔 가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엇보다 저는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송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